안녕하세요. 정신과 의사 정혜신입니다. 저는 오늘 우리 사회의 절망 또 그 치유에 대해서 말하고 싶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지금의 대한민국 한마디로 말하면요, 절망사회가 되어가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하루에 42명이 자살한다는 이 세계 최고의 자살률. 근데 우리는 그 수치에도 이제는 점점 무뎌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매일 어린 학생들에서 노인들까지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고 있습니다. 절망감으로 인해서 묻지마식 범죄들도 늘어나고 있고요. 그러니까 내 주변에 자살 예비군, 절망범죄 예비군이 점점 늘고 있다는 얘기지요. 근데 사실을 저는요, 정신과 의사라는 호칭보다는요, 와락의 엄마라는 요즘에 제 별칭이 참 마음에 들어요. 혹시 여러분들 와락을 아시나요? 그 와락센터를 말하기 위해서요, 제가 잠깐 쌍용자동차 사태에 대한 얘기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3년 전쯤 쌍용자동차 공장에서요, 노동자 5,000명 가운데 절반이 넘는 2,600여 명이 어느 날 갑자기 느닷없이 정확한 이유도 듣지 못한 채로 해고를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다들 내가 쫓겨나는 이유를 알려달라고 요구했죠. 그러면서 농성을 했는데, 그러자 이 사람들은 곧 빨갱이로 몰렸습니다. 그리고는 테러범을 진압하는 경찰특공대가 농성장에 투입이 됐고요. 살인적인 진압이 벌어진 거죠. 대테러 작전에 쓰이는 테이저건이 쓰였고요. 몽둥이로 이 사람들이 맞았고요. 짓밟혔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그의 아내들 또 자기 아이들이 다 지켜보는 가운데서 벌어졌던 그런 끔찍한 일이었습니다. 그 이후에 100여 명 되는 사람이 구속이 됐고요. 더 많은 사람들이 부상을 입었고요. 당연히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부상 후유증을 앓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심각한 것이 뭐냐면요, 그들이 마음에 입은 상처입니다. 그 마음의 상처 때문에 이미 23명의 노동자와 그 가족이요, 자살과 스트레스로 인한 심근경색 같은 병으로 죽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전쟁터에 나간 게 아니거든요. 그냥 직장을 다녔을 뿐이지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해고가 되고 2,600명 가운데 20명이 넘는 사람이 죽어간 겁니다. 저는 저 사람들 상담이라도 해서 자살을 막아보자, 목숨은 구해보자 하는 심정으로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놀랬어요. 왜냐하면 그들의 70%가 넘는 그 사람들이 심각한 자살 충동을 느끼고 있었거든요. 이 사람들의 자살 충동은요, 살까 죽을까 심각하게 고민을 하는 그런 형태가 아니었어요. 그냥 언제든지 죽을 수 있다는 식의 그런 상태였습니다. 삶에 대한 긴장감이 이 사람들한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해고를 당했다고 다 죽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왜 이렇게 많이 죽어가는 거냐? 사람들이 많이 묻더라고요. 사람의 고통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요, 사람이 진짜 억울하면요, 정말로 살아남기가, 견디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그 억울함과 함께 세상 누구도 우리 고통에, 내 고통에 귀 기울이지 않는다. 그런 극도의 절망감이 이 사람들로 하여금 그 삶의 끈을 놓게 만드는 거지요. 부모가 이렇게 절망에 빠졌는데 그 아이들은 어떨까요? 7살 먹은 한 아이가 있었는데요. 그 아이는 쌍용 자동차를 다니던 아빠가 그 일을 당한 이후로는 버스를 못 탑니다. 그 아이한테는요, 아빠가 피 터지고 짓밟히고 하는 것을 눈앞에서 고스란히 다 봤고, 그 아이한테 버스라는 것은요, 아빠를 짓밟은 그 경찰들이 타고 있던 바로 그 차인 것이죠. 또 다른 6살 난 남자아이가 있는데요. 그 아이는요, 사건 이후에 허리춤에다 항상 장난감 칼, 장난감 총, 막대기, 젓가락 이런 것들을 꼬챙이 같은 것을 차고 다녀요. 추리닝을 입혀도요, 그 허리띠는 벗질 않습니다. 이 아이 말은요, 자기가 아빠를 지켜야 된다는 거죠. 지나가다가 경찰만 보면 주저앉거나 도망을 가는 아이도 여전히 있습니다. 그리고 10대 자녀들 가운데는요, 이 경찰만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어른들만 보면 무조건 뻗대고 반항하고 이런 아이들도 아주 많지요.
와락센터는 이런 쌍용차 해고 노동자들 또 그 가족, 특히 이 아이들을 위한 심리치유 센터입니다. 많은 시민들이 같이 돈을 모았고요. 공간을 직접 설계해 준 분도 있고요. 만들어준 분도 있습니다. 저 같은 정신과 의사, 심리상담사들도 와서 재능 기부를 하면서 상담도 하고 또 놀이치료도 하고 그렇지만 더 많은 분들이 같이 와서 아이들한테 밥을 먹이고 또 돌봐주고 아이들 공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목수가 직업인 분은 나무도 보태고 본인의 손기술도 보태고요. 아이를 키우는 엄마들은 가슴 아파하면서 여기 와서 반찬을 만들어주고 또 설거지를 해주고요. 힘이 있는 청년들은요, 힘쓰는 일들은 도맡아서 하고요. 그리고 청소도 다 도맡아서 하지요. 다행히 지금 이 아이들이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저는 지금 아주 절실하게 이런 와락센터가 전국에 세워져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쌍용자동차 노동자들처럼요, 일터에서 갑자기 떠밀려난 노동자들이 전국에 너무 많다는 것을 알게 됐거든요. 그뿐만이 아니지요. 최소한의 사회적 안전망도 없이 살아가는 힘없는 사람들, 또 홀로 사는 버려진 노인들, 또 똑같이 일을 하고도 동등한 대우를 받지 못하고 사람 대접을 받지 못하는 비정규직 노동자들, 이런 사람들이, 이런 절망에 빠진 사람들이 전국에 너무 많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이 일은 매일매일 벌어지고 있는 그런 일이지요. 얼마 전에 와락센터에 7살, 10살 난 그 형제가 왔었어요. 그 형제, 그 아이들의 아빠는요, 쌍용자동차 파업 때 구속되고 많이 다치고 그랬죠. 그 이후에 엄마는 정신병원에 입원을 했고요. 그래서 그 형제가 와락센터에 와서 하루 종일 놀다가 따순 밥을 해 먹이니까 그 밥을 먹었어요. 그 밥을 먹다가 그 동생이 10살 난 형한테 그러는 거예요. 형, 여기는 천국인 것 같아. 옆에서 밥을 해주던 어른들이 그날 다 같이 울었습니다. 사람들은, 저 사람들은 왜 맨날 시위만 하는 걸까 그렇게 남의 일 말하듯이 무관심하게 말하기도 하는데요. 사람의 마음을 다루는 그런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서요, 저는 분명하게 말할 수 있는데요. 그 사람들처럼 억울하고 그 사람들처럼 고립되고 그렇게 되면 노동자 아니라 대통령이어도 재벌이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언제든지 그렇게 될 수 있는 것이죠. 누가 내 목숨을 걸고 얘기를 해도 내 진심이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사람은 그걸 견뎌낼 재간이 없습니다. 사람이라면 모두 그렇습니다. 그럴 때 단 한 사람이라도 귀 기울여 주면 사람은 죽지 않습니다. 우리가 사람한테 산소 없이 적당히 좀 살아보라, 견뎌보라 그러지 않잖아요. 그러면 못 살지 않습니까? 그걸 아니까요. 이렇게 고통받고 벼랑 끝에 몰렸을 때 그 마음, 그 억울한 마음에 귀 기울여주는 사람은요, 그 단 한 사람만 있더라도 그 사람은 산소 같은 존재인 것이죠. 사람은 그게 없으면 죽는 겁니다. 우리 사회의 많은 죽음들이 또 쌍용차의 희생자들이 목숨으로 지금 그것을 담담하게 아주 현실적으로 증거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기자를 했던 분이요, 얼마 전에 썼던 박사학위 논문이 있었습니다. 쌍용차 관련 희생자가 10명을 넘게 계속 그 죽음들이 이어지고 있었을 때 1년여간 우리나라 매체에서 그 보도를 어떻게 했는지를 분석한 논문이었는데요. 쌍용차 사태에 대해서 진보신문이 70여 건을 보도했을 때 보수신문에서는 겨우 두세 건 보도했습니다. 그나마도 그 보수신문에 나왔던 기사들은요, 쌍용차 사태를 그 해결을 촉구하는 그 상황에 대해서 부정적인 의견을 전하는 그런 기사였습니다. 공중파 3사 뉴스도 다 합쳐서 딱 2건 보도됐습니다. 내 진심이 그렇게 왜곡되고 그렇게 알려지지 않는데 사람이 어떻게 살 수 있을까요? 살기가 힘든 겁니다. 우리 사회가 이렇게 매정하게 어느새 이렇게 무정하게 되어버린 거죠. 얼마 전에 여성 시각장애인이요, 맹인 안내견을 데리고 공중 화장실에 들어갔던 그 얘기가 트윗에 올라왔더랬습니다. 한 여성이 핀잔을 주면서 그랬나 봐요. 여기에 개를 데리고 들어오면 어떻게 하냐, 뭐 이랬던 모양입니다. 그 시각장애인이 이거는 맹인 안내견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준 거죠. 그랬더니 그 여성이 지나가면서 하는 말이 안 보이는 건 자기 사정이지 그러더라네요. 우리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 거 아닐까요?
쌍용차 해고 노동자들이, 그리고 혼자 숨죽여서 지금 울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바라는 것이 특별한 게 아닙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얘기를 들어달라는 것입니다. 그게 아주 간단한 요구처럼 들리시지 않나요? 그럴 수도 있는데요. 근데 그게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제가 와락센터 말고도요, 박정희 전두환 정권 시절에 고문을 당했던 고문 피해자들, 그리고 80년 5.18 광주의 피해자들 대상으로 상담을 하고 있는데요. 사람들이 많이 물어요. 그렇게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입은 사람들이 상담을 한다고 치료가 되긴 되는 거냐, 뭐 이렇게 많이들 묻습니다. 됩니다. 되지요. 그때 그 치유가 되는 핵심이 뭐냐면요, 바로 공감입니다. 제가 그 현장에서 하는 일은요, 돌이킬 수 없는 끔찍한 고통을 받은 그 사람들의 그 감정, 그 고통에 함께 심리적으로 참전하는 일입니다. 누군가 자기 고통에 참전해주면 사람은 결국요, 자기 고통에서 그 수렁에서 자기를 종내는 건져 올릴 수 있게 됩니다. 며칠 전에 해고를 당한 한 노동자로부터 전화를 한 통 받았는데요. 번개탄을 사가지고 차에 탄 상태에서 저한테 전화를 한 거였어요. 3년을 신락 같은 희망을 잡고 버텼는데 더 이상 견딜 힘이 없다는 거죠. 그 사람과 한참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결국 그 사람은 차에서 내렸습니다. 미식가가 선택하는 한 끼 식사도 있고요. 그렇지만 굶어 죽어가는 사람한테 한 그릇의 밥이 있습니다. 두 밥이 전혀 다르지요. 그런데 이렇게 벼랑 끝에 몰린 사람들한테, 혼자 숨죽여서 울고 있는 사람한테 공감이라는 것은요, 굶어 죽어가는 사람들한테 제공이 되는 한 끼 밥 같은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한테 공감을 해주는 일은요, 누군가의 목숨을 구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문재인 후보를 절박한 마음으로 지지합니다. 미국의 부시 대통령이 당선되는 순간요, 미국의 많은 젊은이들이 이라크 파병에 나가서 죽을 운명이 그 순간에 결정되었습니다. 지금 저는 우리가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12월 19일 대통령 선거 결과를 기다리면서요, 정말 힘없고 벼랑에 몰린 많은 사람들이 저는 두 죽음의 대기표를 받아쥐고 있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과장이 아니고요. 저는 지금 많은 사람들을 매일매일 만나면서 피부로 아주 현실적으로 절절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이번에 대통령 선거가요, 누구한테는 가업이고요. 또 누구한테는 정치적인 기반을 닦는 일이기도 하고요. 그렇지만 정말로 힘없는 떠밀려간 사람들한테는 이번 대통령 선거는 목숨입니다. 그래서 저는 나왔습니다. 여러분 앞에 나왔습니다. 지난 9월에 문재인 후보가 와락센터에 왔었습니다. 해고 노동자 아내들의 얘기를 다 들으셨죠? 그 얘기를 들으시면서 같이 많이 우시더군요. 함께 울다가 그 가족들한테 휴지를 건네주면서 그러셨어요. 내가 여러분의 고통을 다 안고 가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다 풀고 치유하십시오. 이런 게 공감입니다. 타인의 고통 속으로 들어가는 힘, 타인의 고통 속에 참전하는 힘, 이런 것이 공감입니다. 진짜 리더십은요, 이런 사람에 대한 공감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공감이 뭐냐면요, 소통입니다. 구중궁궐에 살던 사람이 선거 때 시장을 찾고 시장에 나와서 음식을 먹고 사람들과 악수를 하는 것, 이게 소통은 아닙니다. 문재인 후보는요, 이미 수십 년간 가장 어렵고 힘든 노동자들 현실에 같이 귀 기울이고 온몸으로 공감하고 많은 일들을 실질적으로 해냈던 인권 변호사입니다. 그가 살아왔던 시간들, 그가 지켜냈던 원칙들, 그리고 그 소신들이 너무 담담하게 이 사실을 저는 증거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질이 다가 아니죠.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공감하는 일은요, 치유가 절박하게 요구되는 지금 이 시대의 리더들한테 저는 가장 필수적인 자질이고 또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문재인 후보를 지지합니다. 이제 우리 사회 치유돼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공감의 역사를 고요하게 그렇지만 뜨겁게 실천할 수 있는 사람, 사람에 대한 공감에서 출발하는 진정한 치유를 해낼 수 있는 사람, 저는 그 사람이 문재인 후보 바로 단 한 사람뿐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